うちは盗人。生まれついての盗人や。金のためでも、宝のためでもない。うちが欲しいんは秘密。誰かがそれを隠すんやったら、うちはそれを盗む。秘密を抱えるもんはみずみずしくてうまい。うちはその腹を裂き、秘密を全部持ち去る。
자, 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여러분들 새로운 영웅 이름은 모르겠다 피브이 영상 보고 오셨죠? 이 녀석이 새로운 영웅으로 랑그릿사 모바일에 합류한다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인간은 아니지만은 뭐 이쁘장하면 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네요. 좋습니다. 일단은 뭐 메테오 진영, 어둠 진영, 전략 진영을 가지고 있는데 이 캐릭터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그토록 기다리고 계셨던 메테오 진영의 자동 조절 요원으로 등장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메테오 부문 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토록 기다리고 계셨던 SP 레이첼이 다음 에스피로 등장한다라고 합니다. 이야, 레이첼도 한때 잘 나가던 전성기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S, 레이첼이 에스피로 등장을 한다라고 하네요. 근데 이번에는 그래도 그 가리지 않고 풀 모습을 그냥 보여주네요. 옛날에는 건득하면 이거 실루엣만 이렇게 보여주고 진짜 모습은 안 보여줬었는데 이제 그렇게까지 밀당을 할 정도의 게임이, 우리 게임이 그 정도는 이제 아니다 라고 이제 사태 파악이 된 걸까요? 어쨌든 공개가 됐습니다. SP 레이첼 기대해 주세요. 그 다음에 새로운 컨텐츠로 활용, 빙용, 뇌룡, 암용 이런 게 있나 봅니다. 로테이션이 좀 돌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주간 컨텐츠인가? 이게 그 우리 그, 그 이거 뭐야, 오늘 요번에 했던 거 뭐지? 하여튼 아, 그 활령전기에서도 이렇게 선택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선택해가지고 뭐 업적 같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랭킹 시스템도 있는 것 같아서 뭐 이게 새로운 콘텐츠로 일단은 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좀 난이도가 그래도 어느 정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지만 우리 고인물 앞에서는 뭐 다 조밥 난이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아멜다하고 그레니어 동상이 뭐 있었다라는 뭐 궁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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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뒷모습, 아, 이 캐릭터가 누구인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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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어, 이거 엉덩이 굴곡 라인이 너무 노골적으로 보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캐릭터 바로 젤다입니다. 젤다. 이게 번역기를 돌려보니까 뭐 젤다가 내 머릿속에는 뭐 매튜밖에 없는데, 그리고 매튜는 내가 이 모습이어도 날 알아봐 주겠지? 뭐 이런 식의 그 설명이더라고요. 여기 가운데 보라색 글씨 지피티 형아한테 의뢰를 해보니까 그런 해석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젤다가 맞습니다. 성우도 니시다 노조미 똑같아요. 똑같아. 그렇기 때문에 젤다의 이격 버전. 아, 이게 인기가 떨어질 때쯤 되니까 우리 이제 모바일 원조 인기 캐릭터 젤다를 다시 꺼내는 건가요? 이런 기세면 뭐 매튜도 언젠가는 <laughs> 이격 캐릭터로 다시 등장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메, 아, 이게 젤다지. 젤다 같은 경우는 메테오 진영, 어둠 진영, 리인카 진영을 가지고 있고, 그나마 다행이네요. 리인카 진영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은 리인카 덱의 부실함을 우리 젤다가 극복을 해줄 것 같은데, 근데 뭔가 조금 그게 뭐 뭔가 조금 어... 좀 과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컨셉 자체가 좀 특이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뭐 어쨌든 새로운 이격 캐릭터 젤다가 등장을 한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스킨으로 우리 셀리카, 아주 이쁘장한 스킨이 출시를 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퀄리티 자체는 매우 좋네요. 그런데 훔바바, 아, 이거는 그냥 그, 그, 어, 너무 좀 뭐라고 할까? 그 인터넷 밈으로는 뭔가 닭장이잖아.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의 스킨이네요. 일단은 훔바바, 어, 좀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뭐 어찌됐든 훔바바도 새로운 스킨으로 등장을 합니다. 아, 새로운 스킨이 등장합니다. 이 캐릭터는 아직 한국 서버에는 출시를 하지 않았는데 삼월달쯤에 하나? 삼월인가 사월달쯤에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새로운 콜라보! 여러분, 뭐일 것 같나요? 근데 여러분, 이게 그동안 원래 랑그릿사가 콜라보는 똥맛이었거든요? 똥맛? 그런데 그동안은 조금 뭐 라이자 콜라보라든지 아니면 페어리테일 콜라보 뭐 이런 걸로, 아니면 도화 콜라보 이런 걸로 좀 정상적인 것으로 좀 진행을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왕이 픽으로 돌아왔습니다. 왕이 취향 픽으로. 이게 보니까 지금 똑같죠? 테카맨 블레이드라는 것 같습니다. 테카맨 블레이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데카맨 블레이드는 도대체 어떠한 애니메이션인가? 사실 몰라서 그건 말씀드릴 수가 없고, 제작은 천구백구십이 년에서 천구백구십삼 년 동안, 아, 제작이 아니고 방영이 되었다. 하긴 제작을 했으니까 방영을 했겠지. 아, 그래서 역해도 좀 매력이 없어 보이기는 하는데 그래도 우리 랑그릿사 일로레는 수술을 잘 하리라 믿고 있습니다. 왠지 얘가 일단 주인공인 것 같고 얘가 나오지 않을까? 아, 얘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어... 아, 모르겠다. 일단은 남캐 이 가운데에 있는 녀석은 하나 나올 것 같고, 음, 백구십이 년 오비탈링 아는 사람이 있나요 이거? 아, 근데 우리 랑그릿사 세대라면은 아시는 분도 계실 것 같기는 합니다. 어? <laughs> 어쨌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뭔 애니메이션인지 하나도 모르기 때문에 뭐라 더 떠들 건덕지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설날 이벤트로 뭐 골든티켓 육십 장, 스킨권 백 장 뭐 이런 거 준다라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은 어, 무한항로? 무한항로 뭐 개편한다는 걸까요? 뭐 그렇기 때문에 뭐 자잘한 것들도 좀 있기는 한데 그런 거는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닌 것 같아서 나중에 한번 제대로 된 정보가 나오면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공개된 내용은 이게 끝이다. 근데 에스에스알 장비를 아홉 개나 주네. 오락기도 사백오십 개. 그럼 한국 서버도 많이 줘야겠지? 그치? 기대하겠어.